사임당 막걸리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강원도 특주, 강원 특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옥수수 막걸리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옥수수 동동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맛있는 맛있는 닭도리탕 여왕님 솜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대왕님 막걸리 리뷰하실 거죠?
당연하죠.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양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요, 막걸리 리뷰 사임당 막걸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왕님이요, 막걸리를 먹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있다고 저에게 말을 합니다. 너무합니다. 야, 여왕님은 고문하는 게 일이다. 참, 닭도리탕 주면서 고문이죠.
그게 고문이라고요?
예.
닭도리탕도 그럼 드시지 마세요.
아니요, 고문인데, 예? 행복한 고문이다 이 얘기예요, 형님. 예, 띄워주세요. 예.
사,
사임당 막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임,
임자인 여왕님이 주시니
당.
당연히 맛있겠죠. 당연히 두 병이겠죠. 감사합니다. 성은이 만큼이다.
리뷰 끝?
아니요, 두 병이겠지만 제가 나중에 한 병 먹겠다 이 얘기예요. 예. 지금부터 닭도리탕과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안주를 때려보겠습니다. 아시죠?
닭도리탕에 당면을 좀 넣어봤어요.
네. 아, 이 찜닭이에요?
당면이 먹고 싶어가지고.
당면 넣어보게?
아, 찜닭은 아니고 닭도리탕이에요. 근데
닭도리탕에 이게 왜 들어가 이게? 예.
당면이 들어갔고요.
찜닭 먹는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죠?
예?
맛있죠?
당연히 맛있죠. 예.
응.
맛없으면 막걸리가 안 나오죠. 쌍따봉. 여왕님, 얘가 삼겹살이에요?
네. 아니요, 닭도리탕인데요.
아니, 이렇게 먹는 사람 있어요.
참 말이 많으시네요. 리뷰 안 하시고 싶으세요?
아니죠, 형님. 그게 아니라, 잠깐만, 스톱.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야. 여왕님.
네.
이야. 닭도리탕은 상추에 양보하세요. 와. 역시 빼서 먹어야 맛있습니다. 이왕님, 이번 밥에다가, 이야.
네, 밥에다가 닭도리탕 얹어서
예. 예. 쌈을,
매실 과육이 들어간 고추장을 넣으면 너무 맛있어요.
예, 예. 이야, 이왕님.
네.
맛있겠다. 이야.
이건 제 거예요.
아, 그래요? 역시, 근데 여왕님, 옥수수라, 이야, 때깔이 죽이네. 마셔보겠습니다. 이왕님, 이야, 얘는
네.
막걸리가 아니라 동동주야.
동동주하고 막걸리하고 또 달라요?
예, 다릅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사임당 막걸리를 드셔보시면 합니다.
멀리 있는 분들 어떻게 드시라고 약 올려요?
아, 강릉 오면 되죠, 강릉. 아, 멀어요? 아,
아, 강릉, 이게 강릉 사임당이에요?
그렇죠. 예. 신사임당 아닙니다. 사임당입니다. 사임당.
사임당.
네. 잘 마셔보겠습니다. 양님, 버섯도 넣네? 이야. 옥수수 막걸리에 버섯까지.
한 잔 더 받으시와요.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이야. 색깔이 끝내줘요. 예, 우리
옥수수 색깔이 나네요.
당연하죠. 옥식이 동동주인데요.
옥식이요?
네.
사투리 나오네요.
아유, 따지지 마세요. 좀, 아, 먹을 때는 말이죠. 예? 행복하게 먹어야 됩니다. 예. 아, 양님, 너무 맛있네.
네, 행복하게 드셔야죠.
그럼요, 예.
네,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옥수수로 삼행시 하세요.
그게 고문이지. 아, 참.
막걸리 드시려면 행복해야 되잖아요.
티로리.
그러니까 삼행시를 해보세요.
예. 예.
자, 옥,
옥수수 동동주를 먹고 있습니다.
수,
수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수,
수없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수!
박수.
예, 아우, 예.
예, 잘하셨어요. 막걸리 드셔요.
아, 예, 아, 얼른 먹겠습니다. 와, 참나. 요새 여왕님은 고문하는 게 일입니다. 여왕님, 오늘 막걸리 리뷰잖아요. 오늘 막걸리 리뷰 맞습니다. 그러나,
밥을 대왕님이 대접에 다 떠와가지고.
아, 예, 아니, 원래,
<laughs> 대접으로 이렇게 하나큼 한 사발 떠와가지고.
아, 여왕님이 원래 사람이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예.
대왕님이 저를 너무 디스하는데요.
제가요?
디스하시는데, 예.
아니요. 사람이 아닙니다. 아, 맞잖아요. 예, 안 죄송합니다. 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막걸리 또 먹어보겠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닭도리탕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네.
너무 맛있습니다. 예. 와, 근데 형님, 진짜 막걸리가, 와, 너무 맛있어. 한국은 막걸리 공화국이야. 커피 공화국이 아니라 막걸리 공화국. 와. 형님, 손이 가요, 손이 가, 자꾸만 가요. 이게 손이 가고요. 막걸리 리뷰하는데요. 닭도리탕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번에는요, 김치를 얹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치랑 먹는 순간 닭도리탕이 그러네. 나는 신세계. 야, 아, 여러분 모두 신세계를 경험하고 싶으시죠? 딱 이렇게, 아, 딱 발라, 예. 싹 발린 다음에 딱 빼놓고요. 김치를 많이 가져와. 딱 많이 가져와서, 이렇게 형님, 딱 먹잖아? 와, 죽음이네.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닭도리탕에다가요, 막걸리, 사임당 막걸리 리뷰하고 있습니다. 형님, 그만 먹어요.
네.
뭘 이렇게 많이 먹어. 이야, 밥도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밥은 남겨도요. 이거 맛있는 거는 먹어야 돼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여왕님 밥을 남겨요?
네.
예, 이렇게 입에 침도 안 마르고 거짓말을 하고 계시는 여왕님을 보겠습니다. 이거 싹 없어질 겁니다. 왜? 여왕님은 사람이 아니문이다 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맞긴 맞아요.
아, 그래?
설거지는 제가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싹 없어져요.
아, 그렇군요.
네. 대왕님 하실 거예요, 설거지?
여왕님은 사람이 맞습니다가 맞습니다.
네.
예, 우리, 예.
이제야 이실직고를 하시는군요.
야, 김치, 네가 잘못한 거야. 응? 사람인 여왕님과 사람인 대왕이,
사람이 아닌 막걸리를 드시고 있습니다.
여왕님은 못 이긴다니까. 야, 예, 여왕님은, 역시 대박이야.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막걸리 마시고 여왕님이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이야, 오늘 리뷰는요, 막걸리 리뷰가 아니라 여왕님의, 이야, 닭도리탕 리뷰가 되겠습니다. 여왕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나오잖아? 이렇게 칭찬하잖아? 그러면 두 병 드십시오. 이러면 이제.
자, 막잔 하시고요.
예.
끝 하세요.
아니, 이제 여왕님은 잔수까지 계산해가지고 답이 안 나와. 예, 이렇게 불쌍한 여행작가 대항TV를 보고 계십니다.
대왕님, 이게 뭔지 아세요?
장례삼인데, 형님?
네.
오, 여왕님.
네.
아, 얘가 무슨 삼계탕이에요? 아, 닭도리탕인데.
대왕님 생각해서 이거 넣었어요.
여왕님, 제가 여왕님을 사랑한다 이 얘기야. 난 원래부터 옛날부터 딱 한 명만 먹었어, 옛날부터. 응? 그럼 법으로 정해진 거야. 이야, 장례삼 닭도리탕을 아시나요? 썸네일은, 오늘 썸네일은요, 닭도리탕, 예, 계속 흔들어, 계속 흔들어. 응. 야,
산삼주 다 드시고요.
예, 예.
그거 꺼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아, 그렇군요. 오늘 썸네일은요, 아무튼 산삼품은 흔들어, 형님, 흔들어줘. 예, 산삼품은 닭도리탕을 아시나요로 하겠습니다. 형님, 그거 제 거죠? 저번에 튀겨 먹었죠? 예.
네.
산삼품은 닭도리탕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한 잔 마시고 마무리할게요. 쌍따봉! 이야, 다 맛있습니다. 오늘은요, 강릉의 명주 그리고 강원도 특주라는 사임당 옥수수 동전주를 리뷰하였습니다. 근데 리뷰에 앞서서요, 우리 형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산삼품은 닭도리탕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할게요. 즐거운 시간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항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여행님 지금 마무리하고 있어, 그만 먹어. 예. 그러므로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패널이 꼭 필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끝!
끝.
오늘은 사임당 막걸리 리뷰였습니다.
다음에는 무슨 막걸리예요?
일단 끝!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왕TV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